베드로 후서 3장 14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책으로는 신약 387쪽에 있습니다. 베드로 후서 3장 14절로 15절 말씀, 신약 387쪽에 있습니다. 두 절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바라보나니 주 앞에서 점도 없고 흠도 없이 평강 가운데서 나타나기를 힘쓰라. 또 우리 주의 오래 참으심이 구원이 될 줄로 여기라. 우리가 사랑하는 형제 바울도 그 받은 지혜대로 너희에게 이같이 썼고. 아멘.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를 하나님의 예배 자리에 초청하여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사모하는 마음으로 나와 예배 드릴 수 있게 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가 이 시간뿐 아니라 우리의 삶 모든 시간들을 주님 앞에 예배 시간으로 드릴 수 있는 주님의 귀한 예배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함께 나누는 말씀 가운데 성령님이 역사하여 주셔서 말씀을 통하여서 내 영과 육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려질 수 있도록 주님이 모든 것을 주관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모든 것을 주님께 맡겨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아멘. 샬롬. 네, 샬롬은 참 좋은 인사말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평안과 평강이 당신과 함께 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라는 인사말입니다. 우리가 다시 한번 함께 이 축복된 인사말로 함께 인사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옆에 있는 사람과 함께 샬롬이라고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샬롬. 아멘. 우리 모두 가운데 성탄절을 며칠 앞두지 않은 이 시간부터 영원까지 하나님의 평안과 평강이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는 곧 성탄, 즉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심을 기념하는 성탄절, 크리스마스를 앞두고 있습니다. 우리들에게 성탄절은 어떤 의미인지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혹 아무것도 모르는 어린 아이 때와 같이 순수한 마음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아닌 다른 것을 기대하며 소망하는 그 시간은 아닌지 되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1년 중에 선물을 나르고 하루 쉬는 그런 날로 생각하는 분들은 우리 교회 가운데, 우리 예수님 믿는 사람들 가운데는 없을 것이라 믿습니다. 교회 역사에서 정한 모든 절기는 다 각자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시간을 계속해서 지나오면서 이런 절기의 의미들을 변신시키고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우리가 지금 기다리고 있는 12월 25일 성탄절, 성탄절은 그 중에서 가장 많이 변질된 시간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서로가 선물을 나누고 케이크를 자르며 예수님의 탄생을 기억하고 기념하기보다는 그저 서로의 건강과 행복을 소원하며 선물을 나누는 시간이 되어버린 이 성탄절을 우리는 올바르게 지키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은 이 날을 그냥 그렇게 기억하지만 오늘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 모두에게, 예수님을 믿는 우리 모두에게 성탄절은 다른 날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인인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심을 함께 기억하고 기념하는 날임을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를 잊지 않고 기억하며 예수님의 탄생 가운데 이 땅에서 진정한 승리를 선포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경은 크게 두 시대로 구분되어져 있습니다. 바로 신약과 구약입니다. 이 구약과 신약을 나누는 기준이 무엇인지 아마도 모두들 알고 계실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의 탄생 이전과 이후로 나뉘어집니다. 예수님의 탄생 이전과 이후로 나뉘어진 이 구약과 신약은 각기 같지만 다른 긴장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구약과 신약이 서로 마음을 졸이면서 정신을 바짝 차리고 기다리는 것이 각각 있다라는 것입니다. 구약은 이 땅에 오실 메시아, 새로 오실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고, 신약은 이 땅에 오셨던 메시아가 다시 오실 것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즉 구약은 예수님이 처음 이 땅에 오심을 기다리고 있고, 신약은 이 땅에 오셨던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예수님이 다시 이 땅에 오심을, 곧 재림과 종말의 때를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시간은 이미와 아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영어로는 already not yet 이라는 시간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무슨 말인가 하니 이미 시작된 그리고 완성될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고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이 땅에 시작된 하나님의 나라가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그때에 완성될 날을 바라보면서 기대하면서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탄생과 그 십자가 죽음, 부활, 승천으로 인하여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살아가면서 여전히 그 가운데 무너지고 엎드러지고 쓰러지게 됩니다. 죄 가운데서 자유한 존재가 되었지만 이 땅에서 결코 죄를 다시는 안 짓고 살아가는 자가 되지는 못했습니다. 이 땅에서 결코 죄를 범하지 않는 자, 의로운 자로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은 우리에게는 아직 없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완전하지는 못하더라도 항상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것을 계속 순종하며 계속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그 순종이 완성되는 날은 우리 모두가 알지 못하는 그때이지만 우리가 그때를 기다리며 이렇게 살아가야 한다라고 성경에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25장 13절입니다. 그런즉 깨어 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아멘.
이 말은 예수님께서 천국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깨어 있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완성될 하나님의 나라가 언제 완성될지는 모르지만 그냥 정신없이 이리 치이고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고 세상이 말하는 대로 살아가라는 것이 아니라 정신 차리고 깨어있는 상태에서 살아가야 한다라고 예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깨어 있어야 하는 그 이유는 언제일지 모르는 그 날과 그 나라가 있기 때문입니다. 다르게 이야기하면 그 날과 그 나라에 대한 소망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냥 아무렇게나 살아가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요즘 소망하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소망하는 것일 것입니다. 바로 코로나의 종결입니다. 지금은 코로나의 어려운 상황이라 코로나의 종결이라는 하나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지만 실은 코로나가 아니더라도 우리 모두는 각자 소망하고 있는 바가 있습니다. 이렇듯 우리는 언제나 기대와 소망이라는 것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상황이 어렵고 힘들 때 일수록 더 큰 기대와 소망을 가지게 되는 것이 바로 우리의 삶인 것 같습니다. 우리는 이미와 아직 사이에 있는 동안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에는 흠도 많고 오점도 많지만 에베소서 5장 27절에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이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합니다. 에베소서 5장 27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거룩하고. 아멘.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교회로 세우셔서 또 세우시기 위해서 성령님을 통하여 우리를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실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소망입니다. 우리는 너무나도 연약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우리를 거룩하게 온전하게 하실 그 약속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희망과 소망으로 바라보며 살아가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함께 이것을 꿈꾸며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죄 앞에서 무너지기를 수없이 반복하는 우리이지만 그런 우리를 하나님 앞에 교회로서 또 거룩하고 흠없게 하여 하나님 앞에 다시 온전하게 나아가는 자로 온전한 교회로 세워주시기 위함임을 우리가 함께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변하지 않는 이 하나님의 마음을 믿고 그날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것을 소망하는 가운데 우리가 힘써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베드로후서 3장 14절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바라보나니 주 앞에서 점도 없고 흠도 없이 평강 가운데서 나타나기를 힘쓰라. 아멘. 앞선 13절에서는 새 하늘과 새 땅을 우리가 바라보아야 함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뒤이어 그러므로 라고 이야기하며 새 하늘과 새 땅을 소망하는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5장 6절을 보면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경건하지 않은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즉 경건하지 못해서 경건한 자로 거듭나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시게 하기 위해서 죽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명심해야 할 것은 본문의 말씀처럼 예수님을 믿는 자로서 우리가 그 경건함을 추구하며 힘써야 하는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그 경건을 힘써야 하는데 그 경건함이란 무엇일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이 경건이라는 것을 볼 때 노아를 떠올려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노아의 시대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6장 11절입니다. 그때 온 땅이 하나님 앞에 부패하여 포악함이 땅에 가득한지라. 온 땅이 다 하나님 앞에 부패하여 포악함이 땅에 가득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죄악이 가득해서 부패하고 그냥 사람들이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그 시대, 즉 자기 마음대로 빼앗고 죽이고 취하고 했던 그 시대가 바로 노아의 시대였습니다. 하나님은 당대 의인인 노아를 보며 그를 구원하시고자 반드시 이 땅을 멸하실 것이라는 말씀 외에는 그 시기와 때도 말씀해 주시지 않으시고선 그 가운데 노아에게 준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람들은 그저 즐거움과 행복과 기쁨으로 자신의 쾌락을 즐기고 있는 그 광란의 파티의 날에 노아는 그곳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여서 말씀에 순종함으로 그때를 묵묵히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아마 사람들은 이렇게 좋은 날에 혼자 애쓰면서 방주를 만들고 있는 노아를 보면서 정신 나간 사람이라며 분명히 비난하고 욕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노아와 사람들의 결말을 어떻게 되었는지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창세기 7장 23절입니다. 지면의 모든 생물을 쓸어버리시니 곧 사람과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라. 이들은 땅에서 쓸어버림을 당하였으되 오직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던 자들만 남았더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결국 하나님이 심판하실 때 세상의 모든 것이 자신의 것인 마냥 웃고 떠들며 즐기던 자들을 모두 쓸어버리셨습니다. 심지어는 사람뿐 아니라 모든 가축과 새 모든 것들을 다 쓸어버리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한 노아는 자신뿐 아니라 가족들까지, 자신이 원하는 가족들까지 함께 살아남았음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베드로후서 2장 9절을 보면 알 수 있듯이 하나님께서는 경건한 자를 남기십니다. 그리고 그 경건한 자를 찾고 계십니다. 우리가 그 경건한 자들이 단 한 명이라도 더 있기를 바라시는 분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베드로후서 3장 9절입니다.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한 명이라도가 아니라, 한 명이라도 더가 아니라 아무도 멸망하지 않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이 모두 다 회개해서 하나님 앞에 경건한 자로 돌아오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즉 하나님의 때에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경건한 자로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를 원하시고 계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심지어는 그날을 기대하며 소망하고 계시기에 공의의 하나님이 자신의 심판의 날을 참고 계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함께 나누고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을 우리가 명심해야 합니다. 그리고 정말로 우리가 하나님의 이 마음을 아는 자라고 고백한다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라고 하나님 앞에 살아간다면 무엇보다도 오늘의 말씀처럼 경건하기를 하나님 앞에서 힘써야 합니다. 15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이 우리 모두에게 구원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자리에서 함께 예배를 드리는 우리에게뿐 아니라 나의 가족과 나의 친구들, 나의 지인들, 그리고 설령 이 세상 가운데 아직 태어나지 않은 모든 그들에게도 하나님의 그 참으심이 구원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바로 이 경건한 자로서의 모습을 가지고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경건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경건은 예배 시간을 잘 지키고 예배 드릴 때 얌전히 조용히 있는 것이 경건의 전부가 아닙니다. 사도행전 10장 2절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가 경건하여 온 지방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아멘. 경건이라는 것은 이웃과 가정을 구제하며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 앞에만 온전히 나아가는 것이 경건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아가고 그와 함께 이 세상 가운데 이웃 가운데 살아가야 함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와 너를 위해 이 땅에 오심을 감사함으로 기념하고 기뻐하는 성탄절을 기다린 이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이 경건이 실천돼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성탄절을 기다리는 이 가운데 세상의 문화와 세상의 흐름에 따라 성탄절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조금 더 내 주위를 둘러보고 내 이웃을 둘러보고 어떻게 하면 성탄절을 맞이해서 내 사람들을 더 사랑하고 하나님 앞에 더 경건한 자로 살아갈 수 있을지를 우리가 함께 고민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의 기쁨과 세상의 문화에 젖어 성탄절을 준비하고 누리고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오직 경건한 삶의 모습을 가지고 성탄절을 기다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마치면서 우리가 함께 좀 기도해야 할 제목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순서 상관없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교회 문병국 장로님께서 20일, 이번 주 20일 월요일에 차에서 내리시다가 넘어지셔서 척추와 신경을 다치셨습니다. 지금 한양대병원에 입원 중이시고 아마도 내일 목요일 수술을 받으실 것 같습니다. 수술 과정 가운데 모든 이의 손을 주님이 붙들어 주셔서 수술이 잘 될 수 있도록, 그리고 치유와 회복 과정 가운데서도 후유증 없이 잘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기도합니다. 또 두 번째로는 신인호 권사님의 남편분께서 자전거를 타시다가 넘어지셔서 고관절을 다치셨다고 합니다. 지금 이대 병원에서 수술을 받고 계실지 아니면 받고 이미 회복 중에 계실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이 가운데 신인호 권사님의 남편분께서 수술이 잘 마쳐지고 또 잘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가 다 같이 또 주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는 그날이 올 수 있도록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 함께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고 또 성탄절을 기다리는 가운데 우리가 정말 경건한 자로서 하나님 앞에 온전히 살아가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실 때 그렇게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마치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가 온전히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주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처럼 주님의 때를 기다리며 우리가 항상 경건하게 힘쓴 자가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탄절을 기다리는 가운데, 주님의 탄생을 기념하는 이 가운데 우리가 세상의 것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경건한 마음으로 경건한 자리에서 주님을 바라보며 기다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주님이 부르시는 그 날까지 우리가 주님 앞에 흠없는 자로 올바르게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이 축복하여 주시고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어제 또한 우리 교회에 많은 아프신 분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을 주님 찾아가 주셔서 손 얹어 주시고 치유의 회복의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사 다시금 주님 앞에 온전히 함께 예배드리며 또 교회를, 주님의 교회를 온전히 세워갈 수 있도록 주님 빠른 회복과 빠른 치유와 온전한 치유와 회복을 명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언제나 서로를 위해 더욱더 사랑하고 중보하며 기도할 수 있는 사랑의 공동체, 참된 교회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함께해 주실 걸 믿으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아멘.